반갑습니다. 성가 감상담을 나누고 있는 방길튼 교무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성가 백사십 장 고요한 밤 홀로 앉아, 김대거 작사, 김동진 작곡의 어, 성가입니다. 한번 이 노래의 노랫말을 한번 에, 읊어볼까 합니다. 이 시도 멋있어요. 일 절입니다. 고요한 밤 홀로 앉아 마음 고향 찾아가니 뜬구름도 자취 없고 바람조차 흔적 없네. 맑고 밝은 강물 속에 둥근 달로 벗을 삼아 걸림없는 일여선에 이내 한 몸 넌지 싫고 오고감도 한가로이 두리둥실 가을이다. 일이 있어 동할 때는 일행삼매 놓지 말고 일이 없어 정할 때는 일상삼매 놓지 마오. 지난날의 성현님도 이 길 따라 닦았나니 동정없는 일여선에 이내 한 몸 넌지 싫고 자나깨나 두리둥둥 삼매 중에 거닐래라. 크, 멋있어요. 이, 정, 이, 이 정도는 참 우리가 일품에서나도 크, 이 소리 한번 낼만 합니다. 이건 참 멋있는 가사 노랫말이죠. 자, 성가 백사십 장 고요한 밤 홀로 앉아는 대산종사가, 대산 김대거 종사께서 원기 이십사 년 천구백삼십구 년 대종사님 제세시죠. 이십육 세. 이 노래는요, 대산종사, 우리가 알고 있는 대산종사의 이미지로 이 노래를 들으면 안 돼요. 어떤 이미지? 이십육 세의 청년으로. 청년이시죠. 안 그러면 그 당대 때로 본다면 청장년이라고 합시다. 이 정도 모습으로 우리가 이, 이 분위기를 파악해야 된다고 봅니다. 회보 제오십팔 호에 일여성가라는 제목으로 발표한 어, 창가류의 작품입니다. 이게 미래가 창창한 이십육 세의 젊은 청년, 크, 젊은 청년, 대산 김대거의 치열한 수행 적공의 모습을 엿볼 수 있는 노래입니다. 이런 맛으로 이걸 봐야지 대산종사의 이렇게 원, 원숙한 그 연세가 드실 때 원숙한 모습으로 이 노래를 보면 맛이 없다. 저는 맛이 없다고 봅니다. 젊은 대, 대산종사로 봤을 때 이거 맛있다. 예. 대산종사는 일 년 전에 사공을 발표하는데 어딘지 은유의 기법이 비슷합니다. 사공하고 이 노래는 일여성가는 좀 비슷해. 왜요? 사공의 조그마한 우주선에 이 한, 이 한 몸 태우고서의, 태우, 태우고서와 일여성가의 걸립없는 일여선에 이내 한 몸 넌지 싫고, 아, 분위기가 좀 비슷하죠, 이게. 그러니까 글을 쓸 때 이걸 확 초월하기가 어려운 점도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비슷한 의미 있어요. 이제 이게 뭐냐면 배선, 배 비유의 비유의 은유가 상통하고 있는 것이에요. 일여선, 에, 하나 일 여여하려 배선자. 하나로 하나인 그 여여한 자리를 배로 비유한 거예요. 배. 일여, 일여짜리를 배로 비유한 것이죠. 일여선은 성품의 여여한 상태를 배로 은유한 것입니다. 일여선은 하나 둘의 상대적인 하나가 아니라 하나, 하나 밖이 없어요. 하나 밖이. 하나 안도 없지만 하나 밖도 없어요. 그러한 무외, 무외의 하나로, 밖이 없는 하나로 그 변함이 없는 불생불멸의 여여한 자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상대가 끊어진 이 절대계의 배를 타고 그 자리, 그 자리를, 그 배를 딱 타고 정말 이 생멸, 생멸의 이 세계를 자유자재로 소유하겠다는 그 대산의, 대산 큰 산이잖아요. 그런 큰 산의 이미지가 이곳에 어떤 그 어떤 은유로, 비유로, 메타포로 딱 드러나 있는 거죠. 아, 멋있죠? 이것도. 원래 일여성가는 오행으로 돼 있어요. 이게 다섯, 다섯, 이 오행으로 돼 있는데 길죠. 근데 이 현재 성가 백사십 장은 이, 이 중에서, 어, 아, 참, 오행, 내가 참, 말을 잘못했네요. 오행, 이 오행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육 절로 된 그 창가류의 노래인데, 이 성가 백사십 장 고요한 밤 홀로 앉아는 이, 이 호야, 홀로 앉아의 이 일여성가는 일 절, 그러니까 육 절 중에서 일 절, 첫 일 절과 오 절을 윤문을 했어요. 윤문 좀 이렇게 손을 댄 것이죠. 자, 그, 그, 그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여성가의 일 절은 이렇게 돼 있어요. 고요한 밤 홀로 앉아 원적처를 찾아가니 모든 법이 공한 곳에 영지불매 분명하다. 증애심 얻고 보면 통연명철 허옵나니 걸림없는 일여선에 이 한 몸 넌지 싫고 오고감도 한가롭게 실렁실렁 가오리다. 이게 일 절이에요. 이제 오 절은 어떻게 되냐면 오 절은 일이 있어 동할 때는 일행삼매 놓지 말고 일이 없어 정할 때는 일상삼매 놓지 마소. 과거의 성현님도 이 길을 닦았나니 동정일미 일여선에 이 한, 이 한 몸 넌지 싫고 자나깨나 이십사 시 삼매 중에 유시하니, 이러, 이러한 가사로 돼 있어요. 이것을 현행 가사로 이렇게 지금 현행 가사 참 잘, 잘했죠. 윤문을 잘한 것입니다.
이 성가 백사십 장 고요한 밤 홀로 앉아를 한번 이, 이 가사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일여성가에서 원적처, 이렇게 원문이죠, 원문. 원적처를 성가 백사십 장에서는 마음고향으로 윤문합니다. 원적처를 성, 성가 이 백사십 장에서는 마음고향 이렇게 딱 표현하죠. 아, 이게 대중적으로 확연히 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고향은 원적처인 것으로 두렷하고 고요한 자리입니다. 정산종사 법어 세전에 보면 원적처를 열반이라고 달리 설명하고 있는데요. 열반이라 하면 우리 말로는 두렷하고 고요하다는 뜻인 바, 두렷하다 하면 우리의 자성이 원래 원만구족하고 지공무사한 자리임을 이름이요, 고요하다 하면 우리의 자성이 본래 요란하지 아니하고 번뇌가 공한 자리임을 이름이라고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 원적처의 마음 고향은요, 모든 법이 공한 곳이며, 그 자리에는 모든 것이 공한 곳이며 소소영령한 영지가 분명한 자리로서 간택하는 증애심이 없고 보면 통연, 그냥 환하게, 통이란 게 막 다 통하고 환하죠. 통연 명철, 그냥 맑고 꿰뚫어져 버려요. 그냥 명철하다는 것입니다. 이를 성가 백사십 장에서는 뜬구름도 자취 없고 바람조차 흔적 없네라는 문학적 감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멋있죠. 윤문을 진짜 멋있게 했어. 그러면서 맑고 밝은 강물 속에 둥근 달로 벗을 삼아라는 은유로 윤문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멋있어요. 뜬구름도 자취 없고, 뜬구름은 그 자리에 자취도 없죠. 그리고 바람조차 흔적이 없다 이거예요. 그죠? 이 자리에. 이 원적처의 마음 고향에. 그러니까 그 자리에 또 어떻게 됐냐? 맑고 밝, 밝은 이 강물 속에 둥근 달이 탁 떠올랐다. 그걸 벗을 삼고 있다. 그 자리에 근거하고 있다. 이 말이지 않습니까? 이게. 성가 백사십 장의 뜬구름과 바람은 일여성가의 모든 법과 증애심의 다른 표현입니다. 이렇게 윤문한 것이죠. 모든 법은, 에, 모든 법인 뜬구름, 뜬구름과 모든 법은 같은 말입니다. 모든 법인 뜬구름이 공하고 증애심인 바람이 없고 보면, 그러니까 거기에는 어, 그 자리에 이제 증애심의 바람도 없, 없는 것이죠. 그러면 맑고 밝은 성품의 강물 속에 영지불매한 이 해광의 둥근 달이 밝게 떠올, 밝게 떠올라서 그 자리에 벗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부인은, 이 대산종사님은 나의 벗은 누구냐? 이 성품자리가, 성품자리가 내 벗이라는 겁니다. 아, 이게 참 친구 잘 두었어요. 친구를 엄청나게 잘 두었죠. <laughs> 그리하여 걸림없는 원적처의 일여선에 이내 한몸 넌지 싫고 오고 감도 한가로이 두리둥실 소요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소요하고 놀겠다는 거예요. 그 자리에 딱 그 자리에서 이 성품자리를 벗삼아서 이, 이 성품의 법과 소요하면서 놀겠다는 거예요. 멋있습니다. 두리둥실을 일여성가에서는 실렁실렁으로 표현되어 있는 참 재밌어요. 실렁실렁, 이것도 실렁실렁 이게 심각하지 않게 자유롭게 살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제 두리둥실로 바꿔져 있는 거죠. 고요한 밤은 성품의 적적한 측면의, 측면의 은유라면 홀로 앉아는 상대가 끊어진 언어도다는 입정처의 은유입니다. 고요한, 고요한 성품의 밤에 상대가 끊어진 홀로의 성품자리에 앉아 마음고향을 찾아가자는 것입니다. 멋있죠? 고요한 밤. 무엇도 그, 예, 거기에 흔들리고 요란할 것이 없어요. 그러한 성품의, 성품의 밤이에요. 그냥 밤이 아니에요. 성품의 밤에 딱 앉아서 상대가 딱 끊어져 버리는 그런, 그런 홀로우 자리에 딱 있겠다. 아, 멋있죠? 마음이 고요하여 상대가 끊어져 독존하는 원적저의 마음고향을 찾아가자는 것입니다. 마음에 일어나는 망상을 놓아버리고, 뭐가 떠오르면 거기에 끌려가지 않아요. 그 자리를 딱 놓아버리고 그 망상을 있게 하는 그 바탕을 직시하는 거예요. 거기에 끌려가지 않고 그것이 드러나는 그 자리를 딱 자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리가 바로 마음 고향이다. 우리의 고향 자리라는 거죠. 그 자리는 상대가 끊어져 짝이 없는 자리다. 그렇죠. 그 자리에 이렇게 잡념, 잡념이 없죠. 잡념이라는 건 섞이고 분별되고 나눠지고 그렇죠. 그런 상대가 끊어져 버리는 그, 그 자리에, 절대의 자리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망상인 줄 아는 그 마음에는 망상이라는 요란, 요란함이 있을 수 없는, 망상인 줄 아는 그 자리에는 망상이, 망상이 어찌할 수 없고 망상에 물들 수 없고 망상으로 분별될 수도 없고 망상, 망상이라는 잡념, 잡념에 오염될 수 없는 그 절대의 고요자리, 이 자리에, 에, 이 자리라는 것이죠. 이게 망상이다, 고요하다는 상대가 없는 절대의 홀로, 걸림없는 그런 일여선에 탑, 탑승해서 소요하겠다. 딱 놀겠다. 이런 좀 큰, 큰 배포가 보이죠. 이 절, 이 절에 동정간의 삼매를 놓지 말자는 동정간 분리 자성의 공부를 이 절에서는 말하고 있는데요. 동정간의 삼매가, 아, 단, 이 삼매짜리가 단절이 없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자성을 놓치지 않는 공부를 하자는 겁니다. 삼매가 끊어지지 않네요. 삼매가 끊어지지 않으니까 막, 막 애를 써갖고 막 어떤 막 뭘 만들어서 딱 이렇게 있는 거, 이게 아니고요. 이것은 뭐냐면 아까 앞에서 말한 그 마음고향, 망념이 망념인 줄 알 때 망념에 물들지 않는 그 마음자리, 이 자성자리를 놓치지 않는 그, 그, 그 상태, 그 경지가 바로 삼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이 있는 동할 때는 일행삼매를, 일이 없는 정할 때는 일상삼매를 하자는 것입니다. 정전 무시선의 강령을 보면 육근이 무사하면 잡념을 제거하고 일심을 양성하며, 육근이 유사하면 불의를 제거하고 정의를 양성하라는 이 대목과 맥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장, 잡념이란 섞이는 거잖아요. 섞인다는 건 분별됐다는 거예요. 같은 말입니다. 이게 분별이나 잡념이나 같은 말이에요. 이런 그 망상을 놓아버리면, 이런 잡념이라는 망상을 놓아버리면, 딱 놓아버리면 그, 그 자리, 놓아버린 그 자리가 바로 원, 원망부족한 성품의 일심이 드러나는 겁니다. 이 일심이라는 것도 그냥 만드는 일심이 아니에요. 그 성품이 드러나는 것이 일심이에요. 어떠한 성품? 원망부족한 그 자리가 드러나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불의에, 불의에, 불의에 관심을, 불의에 끌려가지 않고 불의, 불의를 딱 놓아버리면 이 자리가 바로 지공무사한 성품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성품의 정의, 정의도 그냥 정의가 아니라 성품의 바탕에서 성품이 드러나는 그러한 정의, 성품에서 드러나는, 성품자리에서 행하는 정의, 이 정의를 자각하여 이를 경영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소태산 대종사는 일행, 일상삼매는 육근이 무사할 때 잡념을 제거하고 일심을 양성한 것이라면, 일행삼매는 육근이 유사할 때 불의를 제거하고 정의를 양성하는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일이 있, 있다는 유사와 일이 없다는 무사의 기준은 무엇일까 이겁니다. 대종사께서는 정전 사리연구에서 일이란 인간의 십이해라고 정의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일이 없다는 것은 십이해하고 무관할 때이며 일이 있다는 것은 십이해와 밀접하다는, 밀접할 때입니다. 십이해의 영향권에서 벗어나 십이해에 초연할 때와 십이해의 자기장 속에서 십이해에 직면할 때가 다른데요. 결국 동할 때는 십이해에 직면할 때라면 정할 때는 십이해와 약간 거리가 있는 좀 초연할 때다. 이렇게 우리가 이걸 구분해서 정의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대산종사는 동정간의 일상삼매와 일행삼매를 열 가지 삼매로 제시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표준을 제시해 준 것이죠. 여기서 제가 삼매가 뭐라고 하라고 했어요? 삼매라는 것은 우리의 성품자리, 원만구조가 지공무사한 이런 쌍자리가 드러나는, 드러나는, 그 이 자리에서 드러나는 마음이 바로 삼매다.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어, 막 삼매를 이렇게 어떤 그 막 만들어갖고 막 어떻게 막 우리가 일심 집중돼서 막 이런 상태만 삼매라고 하면은 어, 어찌 보면 궁극적 삼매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말씀하냐면 선정삼매, 염불삼매, 감로삼매, 해탈삼매, 와선삼매, 선포삼매, 낙고삼매, 독서삼매, 설법삼매, 사상삼매 이렇게 열 가지를 제시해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동정간에 간단 없는 동정 없는 일여선에 탑승하여 일여선, 일여가 뭐예요? 하나, 하나예요. 둘이 아니에요. 쪼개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방금하고 지금하고 달라지, 달라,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자리가 늘 그런 불생불멸하는 자리. 이 일여. 아, 아까하고 지금하고 달라지면 안 되죠. 아까 그, 그곳에도 여여하고 그 상태를 알아차리고 있는 그 마음 당처나 지금 아까는 기분 좋아서 알아차리는 그 마음 당체나 지금은 짜증나는 것을 알아차리는 그 마음 당체나 같은 거예요. 그게 하나고 그게 여여하다 이거죠. 그 자리에 탑승하여 그 자리에서 삼매를 삼매 중에 논일, 논리자라는 것이죠. 자, 일여성가에서 이십사 시와 유희를 성가 백삼십 장, 백사십 장에서는 두리둥실과 논일레라로 이렇게 문학적 표현으로 이렇게 윤문, 윤문을 한 것이죠. 이 문학적 표현이 현재 성가 백삼십 장 이 표현은 정말 문학적으로도 참 멋있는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가 백사십, 백사십 장 고요한 밤 홀로 앉아, 아, 이, 이, 이 성가를 한번 원음 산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것도 세팅합니다. 이 배경, 제 감정의 기준을 만드는 것이죠. 이렇게 어떤 그, 그, 이렇게, 이렇게 제 영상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이건 잔잔한 호수에 유유히 흐르는 물결처럼 부드러운 선율이 마음을 이렇게 참 편안하게 잠재우고 부드럽게 물 허리를 넘어가는 물결처럼 그 선율이 물결 물결 출렁이는 그러한 기분. 너무 문학적으로 나갔나요? 아니, 참 너무 이렇게 설명적으로 나갔나요? 하여간 제가 이렇게, 에, 이렇게 물이 흐르는 데서 이렇게 있으면 그런 기분이 들어요. 물이 조용하게 흐르는 이 기분은. 이처럼 음을 따라 마음을 실어보면 한없이 미끄러져가는 어떤 그러한 그 이렇게 매끄러운 그 매력이 있는데요. 이걸 저는 잔잔한, 잔잔한 평화로움이라고 제목을 짓고 싶어요. 이런 잔잔한 평화로움으로 이걸 깊이 깊이 이렇게 깊어지도록 이 노래를 느끼고 불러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성가 백사십 장 고요한 밤 홀로 앉아는 사분의 삼 박자의 고요한 밤으로부터 시작하여 좀 더 밝은 사분의 사 박자의 맑고 밝은으로 전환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분의 삼 박자에서 사분의 사 박자로 전환되는 것이죠. 이 노래는. 전반부 고요, 전반부 고요하면서 잔잔한 시조풍에서 점점 밝게 고조되는 이렇게 박자를 이렇게, 이렇게 타, 타야 된다고 봅니다. 이는 강약약의 사분의 삼 박자에서 강약, 중강약의 사분의 사 박자로 강약의 위치가 이렇게 전환되는 것이죠. 이게 후반부에 음표 배치가 이렇게 많아지고 이렇게, 이렇게 빨라지는 그런 느낌이 있다고 봅니다. 사분의 삼 박자인 전반부 셋 있다는 음표를 음률 있게 불러서 시조풍이 느끼도록 하는 것도 유념할 요소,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작하는, 시작하는 부분이죠. 고요한 밤. 저는 이 고요한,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주관적 그, 그, 이게 부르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정서적 부르기죠. 고요한 밤은 고요한 밤처럼 고요하게 부르면 좋겠죠. 고, 이게. 이런 심정으로 가늘면서 깊숙이 파고드는, 그래서 고요함에 빠져들도록 부르는 것이 이 노래의 시작의 맛이 있을 것이고, 뜬구름도 자취 없고 바람조차 흔적 없네를 부를 때는 일체의 다른 생각이 없고 이, 이 노래하는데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부르는 것, 또 맑고 밝은 강물 속에 둥근 달로 벗을 삼아 이 부분을 부를 때는 정말 마음이 명랑하고 아, 내가 진짜 편안하다, 이런 감정과 함께 이 음이 갈 때 이 맛의 맛이 훨씬 좋을, 좋으리라고 봅니다. 자, 우리가 걸림없는 일여선을 이렇게 걸림없는 일여선에 이렇게 부를 때 아, 정말 마음에 아무것도 걸림이 없도록 어, 이게 간절히 그러면서도 진지하게 부르면 좋을 듯 하고요. 이 걸림없는, 걸림없는 이 걸, 걸에서 높은 음을 낸다고 너무 강, 이렇게 막, 어, 강하게만 불렀어도 안 되고, 어, 이게 참 이게 이런 것이 어려운 것이죠. 이런 게 음악을 아시는 분하고 같이 옆에서 이 맛을 같이 이렇게 따라서 부르면서 이런 소소한 의미를 함께 이렇게 채 몸에 이렇게 집어넣는 것이죠. 이런 과정이, 그래서 음악은 또 옆에 음악을 잘하시는 분하고 함께 이 성가도 같이 부르는 것이 훨씬 우리에게 정서적 공감대를 형성할 것이라고 봅니다. 이내 한 몸 넌지 싣고해서 정말 이 한 몸을 성품의 일여선에 탁 싣고 자유롭게 삼매 노니는 심정으로 부르는 이 우리의 그 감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힘을 빼고 그러면서도 의지가 분명한 감정으로 너무 가볍지 않고, 그러니까 이걸 말로 한다면 가벼운 무게감이 있도록 이 노래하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가 백사십 장 고요한 밤 홀로 앉아는 김동진 작곡으로 교화부에서 원기 칠십오 년, 천구백구십 년이죠. 성가로 제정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성가 백사십 장 고요한 밤 홀로 앉아 김대거 작사, 김동진 작곡, 이 성가를 가, 이 노랫말과 어떤 이 원음 산책을 감상담의 심정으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방길튼 교무였습니다.